Hi. 어, 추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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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난 작업실 그냥 있어요. 맞지? 머리 많이 기르고 살도 많이 빠지고. 어, 이 새끼들 또. 아니, 너네 내 팬, 팬분들 말고 여기 한차일대랑 규민씨. 다들 뭐 하고 계셨나요? 너네 진짜 살 많이 빠졌지? 이거 턱이 나왔어. 아, 잼마 지금 머리가 지저분해서 내리면 살짝 좀 그래. 아니, 승호, 나 밥 먹고 왔지, 집에서. 어, 먹고 와가지고 살이 빼야 돼. 아니, 굶진 않았는데 빠지더라고. 다시. 더 큰 집이 뭐야? 더 빼지 마. 근데 조금만 이거를 빼고. 음, 진성이 너무 말랐고 진성이는 진성이까지는 진성이 몸무게까지는 뺄 생각이 없고 나는 한 여기서 오십구, 육십 킬로그램까지 그때까지 뺄 생각이야. 실로비 더 세이비 해달라고. <laughs> No no. 음, 지금 육십사 킬로그램인데 조금 더 뺄 필요가 있어 보여.
음. 요즘 안경을 안 써요. 왜 칠린호미라고 하냐? 의미 없어요. 그냥 칠린이란 단어를 좋아하고 호미란 단어를 좋아해서 섞었, 섞, 그냥 섞었어요. 끝. 다른 이유 없어요. 네, 저는 단순하고 이피 날짜는 아직 안 잡혔고요. 근데 뭐 곧 나와요. 곧 나와요. 곧 나오고 진짜 거의 다 왔고 지금 내가 목이 너무 안 좋아. 녹음을 못해. 목에 뭐 염증 생긴 것 같아. 어, 피부 나 맨날 뭐 발라. 립밤도 바르고. 근데 이피에는 이제 들어봤던 verse들이 조금 있을 수도 있고, 네, 뭐 천천히 하고 있어요. 미스터 칠, no no, boy, boy, 소년, 소년. 공연. 어, 머시베놈 형. 우리 한번 봐야죠. 음, 맞아. 나 목에 힘주는 발성인데 지금 조금 힘들어. 스트레스 받고 좀 그래. 유미형. 응, 방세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같이 작업하, 작업, 작업하고 싶어요. 작업 같이 해요. 라이브 때 금방 낫겠지. 난 남자니까. 또 이제 나는 레슨을 해야 돼가지고 그만 끄고 갈게. 나 또 다음에 킬 테니까 그때 보도록. 좋은 밤.